지난 이월 육일에 투르키의 동부의 하타이주 안타키아 시와 또 시리아 서북부에 큰 지진이 발생해서 십수만 채의 건물이 무너졌고 수많은 사람들이 그 건물 더미에 깔려 다치거나 목숨을 잃었습니다. 우리나라와 먼 곳에서 일어난 일이라 뉴스를 보면서 큰 일이 일어났구나 이렇게 놀라긴 하지만은 그 실상이 어떤지는 실감하지를 못합니다. 현재 보도된 피해만 보면은 오만 명이 넘는 사람이 그 지진 피해로 목숨을 잃었고, 안타키아라는 도시는 그 도시 전체가 다 무너졌다 할 정도로 파괴가 되었습니다. 그 투르키의 지진이 몇 시에 일어나느냐 하면은 모든 사람들이 아직 곤히 잠자고 있는 새벽 네 시 십칠 분에 일어났습니다. 아직 곤히 잠자는 시간에 지진이 닥친 것입니다. 그래서 피해가 컸습니다. 제가 이십여 년 전에 목회학 박사 과정을 공부하러 미국 샌프란시스코 신학교에 갔을 때 그 도시에서 일어났던 그 지진을 겪은 그 경험담을 누가 얘기, 얘기하는 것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 샌프란시스코에는 천구백육 년에 대지진이 일어나서 도시 팔십 퍼센트가 파괴되고 삼천 명의 사람이 목숨을 잃는 지진이 있었고, 근래에는 천구백팔십구 년에 큰 지진이 있었습니다. 그때 지진이 일어나서 이 땅이 흔들리고 자동차를 타고 가는 이 도로가 막 흔들리고 건물이 무너지고 그 집 안에 가재 도구들이 다 쏟아지고 상점에 그 물건들이 다 쏟아지는 그때 그 공포는 이 세상에서 더 이상 없는 공포랍니다. 세상이 끝나는 것 같은 공포였다.
우리가 경험해보지 못한 상상도 할 수 없는 공포입니다. 한마디로 세상의 종말이 온 것 같았다는 거예요. 지진이 그렇게 무서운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면은 누가복음 이십일 장에서 예수님 말씀하신 그 세상 종말의 징조들, 자칭 예수라는 사람들이 많이 나타날 것이다. 또 난리와 소요의 소문들이 있을 것이며 민족이 민족을 또 나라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큰 지진과 기근과 전염병이 있겠고 또 무서운 일과 하늘로부터 큰 징조들이 있을 것이라 하셨습니다. 그 중에 큰 지진이 말세의 징조라 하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은 예수님 말씀하신 그 징조들이 요즘에 다 발생하고 있어요. 다 일어났어요. 전쟁이 일어났지요. 또 지진이 일어났지요. 전염병, 이 코로나가 얼마나 엄청난 전염병이었어요. 종말이 가까웠다라는 징조들입니다. 이 말씀에 대해서 여러분 중에 설마 그럴까? 세상의 종말이 정말 가까이 왔을까? 그렇게 긍정하고 싶지 않을 것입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 자신의 느낌이나 희망보다 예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오늘 본문 베드로후서는 기록된 연대가 주후 육십칠 년, 팔 년쯤 되었을 것으로 추정합니다. 당시가 로마의 유명한 폭군 네로 황제가 기독교인들을 박해할 때였는데, 그렇게 기독교인들이 극심한 박해를 당하고 있을 때 교회 안에는 이단들, 거짓 교사들이 들어와서 예수님의 재림을 부정하는 궤변들이 교인들의 믿음을 휘청채 흔들고 있었습니다. 교인들 중에도 그 말을 듣고 어찌 곧 오신다고 하는 예수님의 재림이 이렇게 지체되고 있느냐 하는 불평들이 나오고 있었습니다. 그런 의문들에 대해서 사도 베드로가 답변합니다. 오늘 본문 삼 장 삼 절 사 절에서 베드로는 말세에 조롱하는 자들이 올 것이다. 그들이 와서 뭐라고 말합니까? 주께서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떻게 되었느냐? 왜 예수께서 약속하신 대로 오시지 않느냐? 하면서 종말에 대해서도 세상 만물이 창조될 때와 같이 그대로 있는데 종말이 무슨 말이냐? 라고 조롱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혹시 여러분이 마음속으로 그런 생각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예수님 말씀이 안 지켜지는 것 같아. 정말 세상 종말이 있을까? 예수님이 정말 재림하실까? 말씀하신 대로 공중에서 천사들과 함께 다시 오실까? 라는 그런 불신앙적인 생각이 여러분에게 있습니까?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들 인간적인 상식과 판단력으로는 예수님의 재림과 세상의 종말에 대한 예언을 믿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니에요. 아마도 세상 종말이 오겠지만은 앞으로 수천 년, 수만 년 후쯤 되지 않을까. 우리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것도 먼 미래에 있지 않을까. 그래서 지금 우리 세대와는 관계없는 그런 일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세상의 종말과 예수님의 재림이 늦어지는 이유에 대해서 본문 팔 절 구 절을 보세요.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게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멘. 먼저 하나님의 시간과 이 세상의 시간이 다르다고 가르쳐줍니다. 주께는 하루가 천년과 천년이 하루 같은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하셨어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시간하고 이 세상의 시간이 같겠어요? 다른 것입니다. 차원이 다릅니다. 물질적인 세상과 또 영적인 세계가 얼마나 다르겠어요? 주님의 하루가 이 세상의 천년과 같고 또 주님의 천년이 이 세상의 하루와 같습니다. 믿습니까?
아멘.
다른 것입니다. 우리가 천년, 만년이라고 여기는 시간은 하나님께 하루밖에 안 될 수 있어요. 하나님의 시간은 우리의 시간 개념으로는 상상도 할 수 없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재림이 멀리 있을 것 같지만은 우리 눈앞에 와 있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아멘.
오늘 말씀이 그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의 약속이 우리 생각보다 지체되는 이유를 본문 뭐라고 설명합니까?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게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멘.
이것이 하나님의 진심이에요. 하나님의 본심이에요.
아멘.
하나님은 세상의 종말이 닥쳐서 사람들을 심판하시기 전에 한 영혼이라도 더 회개하고 구원받기를 원하신다는 말씀이에요.
아멘.
그래서 그날을 늦추고 계시다는 거예요. 베드로는 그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의 믿음, 우리의 자세는 어떠해야 합니까? 본문 십 절부터 십삼 절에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날이 도둑같이 올 것입니다. 여러분, 도둑 맞아 보셨어요? 도둑이 우리가 예상할 수 있는 시간에 옵니까? 전혀 상상도 할 수 없는 시간에 오는 거예요. 제가 설교 준비하면서 세계적인 대지진들이 일어난 시간들이 언제일까 한번 찾아봤어요. 그런데 희한하게도 대부분이 새벽에 일어났습니다. 새벽 두 시, 새벽 네 시에 일어났어요. 이번 투르키의 대지진도 새벽 네 시 십칠 분에 일어났고, 천구백육 년 샌프란시스코 대지진도 새벽 다섯 시 십이 분에 일어났어요. 상상도 못한 시간에 일어났어요. 그런가 하면은 일본에서 천구백이십삼 년에 일어났던 관동 대지진은 오전 열한 시 오십팔 분에 일어났어요. 점심 때 다 밥 먹으려고 할 때 쾅 일어났어요. 이천십일 년에 일어났던 동일본 지진도 오후 두 시 사십육 분에 일어났어요. 상상할 수 없는 시간에 대지진이 닥쳤다라는 거죠. 그렇게 도둑같이 닥치는 그날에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본문 십 절부터를 보세요. 이 부분을 공동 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날에 하늘은 요란한 소리를 내면서 사라지고 천체는 타서 녹아버리고 땅과 그 위에 있는 모든 것은 없어지고 말 것입니다. 이렇게 모든 것이 다 파괴될 것이니 여러분은 어떻게 살아야 할지 생각해 보십시오. 거룩하고 경건한 생활을 하면서 하느님의 심판날을 기다릴 뿐 아니라 그날이 속히 오도록 힘써야 할 것입니다.
아멘.
그날이 오면 하늘은 불타 없어지고 천체는 타서 녹아버릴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새하늘과 새 땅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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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도 여러분, 지난 이월 육일에 투르키에 닥쳤던 대지진은 세상 종말을 예고하는 징조였습니다. 그 지진을 겪었던 사람들은 세상 종말을 경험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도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사도 베드로의 말씀을 경청해야 합니다.
아멘.
그날이 도적같이 올 것이라 했어요. 하나님의 시간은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고 했어요. 우리가 짐작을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육 절에서 예수님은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하셨어요.
아멘.
천사도 모르고 예수님도 모르시고 오직 아버지만, 하나님만 아신다고 그랬어요.
아멘.
하나님이 결정하시는 거예요.
아멘.
그렇게 그날이 언제 닥칠지 아무도 몰라요. 옛날 우화입니다. 하루살이하고 메뚜기가 하루 종일 들판에서 재미있게 놀았습니다. 날이 저물어서 메뚜기는 하루살이에게, 하루살이야, 이제 날이 저물어서 저녁이 되었으니까 오늘은 그만 놀고 내일 놀자 할 때 이 하루살이가 이 메뚜기의 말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내일이라고? 내일이 뭐냐? 메뚜기는 잠시 후면 이제 날이 다 어두워지고 하늘의 별들이 반짝이고 모든 동물이 다 잠을 자게 되는데 그 다음에 내일이 올 거야 일러주었지만은 하루살이는 내일을 이해하지 못해요. 오히려 메뚜기를 보고 바보 같다고 생각합니다. 그 후에 메뚜기는 개구리하고 온 여름 동안 함께 지냈습니다. 그러다 가을이 오고 날씨가 추워져서 개구리가 메뚜기에게 말합니다. 메뚜기야, 금년은 이제 때가 다 지나갔으니 내년에 다시 만나서 놀자. 그러니까 메뚜기는 이 개구리에게 묻습니다. 내년? 내년이 뭐냐? 메뚜기는 이해하지 못해요. 개구리가 설명합니다. 이제 날씨가 추워져서 흰 눈이 내리고 얼음이 얼고 모든 개구리들이 다 땅속에 들어가서 오래오래 겨울잠을 자고 나면 다시 따뜻한 봄이 오는데 그때가 내년이야 라고 가르쳐 주었지만은 메뚜기는 내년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오히려 개구리를 보고 말도 안 되는 소리 한다고 내년이 어디 있느냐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하루살이나 메뚜기가 내일 혹은 내년을 모릅니다. 모르니까 내일이나 내년을 믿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것들이 믿지 못해도 내일이 존재하고 내년이 존재하듯이 우리에게 다가올 세상의 종말과 예수님의 재림은 반드시 있을 것입니다. 구약의 수많은 예언자들이 말씀했고 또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고 사도들이 그렇게 말씀했기 때문에 우리는 그 예언의 말씀들을 그대로 믿습니다. 그런데 그날이 가까울수록 사람들은 세상 쾌락에 빠져서 하나님의 날이 임박해 오고 있다는 사실을 믿지 않으려고 합니다. 노아 시대에도 보세요. 또 소돔과 고모라 성에 살던 사람들도 보세요. 하나님의 심판이 닥치기 직전까지 전혀 그런 일이 일어날 것이라고 상상도 못하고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가다가 결국 물과 불에 멸망당하고 말았습니다. 롯의 아내는 남편을 따라서 그 성에서 나와 구원을 받는가 했는데 소돔 고모라에 대한 미련을 버리지 못하고 뒤를 돌아보지 말라는 그런 천사의 말을 어기고 뒤를 돌아보다가 소금 기둥이 되고 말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들이 믿던 믿지 않던 그날은 분명히 다가오고 있습니다.
아멘.
우리가 가져야 될 믿음과 삶은 무엇입니까? 오늘 십일 절 십이 절을 현대인의 성경으로 읽어드리면은 여러분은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하겠습니까? 경건하고 거룩한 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의 날이 속히 오기를 간절히 기다려야 합니다.
아멘.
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경건하고 거룩한 생활을 하며 기다리는 것, 어떻게 사는 것일까요? 우리 순교자 손양원 목사님의 좌우명이 오늘은 내 날이다 였다고 합니다. 오늘 내용이 이렇습니다. 인생은 과거에 잘한 것에 교만해지기 쉽고 실패에 낙심하기 쉬우며 미래로 미루다 일평생 속아 산다. 오늘만이 내 날이요 주님을 만날 준비하는 날도 오늘뿐이다. 어디서 무엇을 가지고 무엇을 하다 주님을 만날 것인가? 범죄하지 말라. 기도, 성경 읽기를 등한히 하고 책임을 게을리하다가 주님을 만날까 두렵다. 오늘에 만족하며 살고 준비하라. 어두운 밤이 되기 전에 준비하라. 라고 항상 말씀했다고 합니다. 이런 재림 신앙으로 주님 고대가라는 그런 찬송을 작시했습니다.
낮에나 밤에나 주, 눈물 머금고 내 주님 오시기만 고대합니다. 가실 때 다시 오마 하신 예수님, 오주여 언제나 오시렵니까? 천년을 하루같이 기다린 주님, 내 영혼 당하는 거 볼 수 없어서 이 시간도 기다리고 계신 내 주님, 오 주여 이 시간에 오시옵소서. 할렐루야. 그런데 오늘 말씀을 읽어보면서 예수님 재림하시는 거 좋습니다. 그런데 주님의 날이 오면은 십 절 십일 절 보세요. 무섭습니다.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난답니다. 무섭습니다. 십이 절에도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진다. 무섭습니다. 그렇게 불타버리고 녹아버리고 끝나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오늘 본문 십 절에 보면은 그렇게 불에 타고 녹는 것은 심판을 말합니다. 십 절 마지막을 보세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불같은 심판 앞에서 세상의 모든 것은 허무하게 다 불타 없어질 거예요.
아멘.
좋은 아파트, 좋은 자동차, 좋은 보석, 아름다운 옷들, 모든 것 다 불타 없어질 거예요. 그래서 없이 사는 분들, 없는 것 때문에 너무 실망할 것 없어요. 다 불타버릴 거예요. 또 많은 것들 가진 분들 너무 자랑할 것 없어요. 다 사라지고 없어질 것들입니다.
아멘.
세상의 물질과 명예, 쾌락 다 헛되다고 전도서가 말씀합니다. 다 없어질 것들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이 찾으시는 것들이 드러날 것입니다. 천국 갈 사람과 지옥 갈 사람이 가려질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날이 올 것을 아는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그 예수님의 열처녀 비유가 있지요. 신랑을 기다리던 열처녀에게 즐거운 혼인잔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중에 지혜로운 다섯 처녀는 등잔에 기름을 준비하고 기다립니다. 신랑이 갑자기 닥치면 등잔에 불을 켤 준비를 하고 기다립니다. 믿음을 준비하고 기도를 준비하고 하늘의 보화를 쌓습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전도의 열매를 준비합니다. 그래서 등잔에 기름을 준비하고 기다립니다.
그래서 신랑과 함께 들어갈 잔치가 얼마나 아름답고 즐거운 잔치입니까? 혼인잔치. 세상에서도 가장 즐거운 잔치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 주님 재림하시는 날 우리가 상상도 할 수 없는 즐거운 잔치가 기다리고 있다라는 말씀이에요. 두 주 전에 태평양 한가운데 있는 섬 괌에 우리 단기 선교를 다녀왔는데 그 괌이 정말 아름다운 섬이요. 그 하늘과 그 바다가 아주 맑고 푸르고 환상적이에요. 천국 비슷해요. 그러나 천국은 그 섬보다 열 배, 백 배, 천 배 아름다운 나라인 것을 믿습니다. 저는 말씀을 읽으면서 묵상하면서 그렇게 장면을 상상해 봤어요. 그렇게 하늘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다 모든 것이 불태워지는 그 상황에서 그 다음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펼쳐질까? 우리 세상의 것들은 다 불에 타서 풀어지고 없어지지만은 그때 새 하늘과 새 땅이 확 열릴 것이다. 아멘입니까? 네. 저는 우리 성도들이 마지막 눈을 감을 때도 먼저 천국 가신 우리 장로님, 권사님들 다 그랬을 거라고 생각해요. 세상에서 마지막 눈을 딱 감았을 때 앞에 천국이 확 열렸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마지막 때도 그렇게 될 거라고 믿습니다. 모든 것이 다 심판을 받고 그 다음에 우리 앞에 아름다운 세계, 영원한 나라가 확 열릴 거라고 믿습니다. 오래전에 예수를 잘 믿는 의사가 있었어요. 그 병원에서 사환을 하나 두게 되는데 부모가 없는 고아를 두었습니다. 의사는 그 아이를 마치 자기 자식처럼 사랑하면서 그 아이에게 성경 이야기를 많이 들려줬어요. 그런데 아이가 사람들에게 상처를 많이 받아서 그 말씀을 잘 받아들이질 못합니다. 그 의사가 그 소년에게 예수님 재림하시는 날을 얘기해 주면서 그날이 되면은 이 병원, 자동차, 우리 집 이거 다 너한테 줄게. 이런 거 다 필요 없어. 너한테 다 줄게. 그랬더니 이 아이가, 아무것도 없는 아이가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어요. 이야, 이런 걸 다 나한테 준다고. 그러면서 가만히 생각해 봤어요.
그 원장님이 말씀하는 천국이 얼마나 좋으면 그날에 이걸 다 나한테 준다고 하실까 생각하다가 그 의사에게 뛰어갑니다. 원장님, 생각해보니까 저도 다 필요 없어요. 저도 원장님 따라 천국 가겠습니다. 하고 그 아이가 예수 믿고 구원을 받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세계는 전쟁과 난리의 소문, 그리고 지진과 기근까지 종말의 징조로 가득합니다. 언제 세상에 종말이 닥친다 해도 이상할 것이 없는 때입니다. 이제 우리는 도둑같이 닥칠 그날을 깨어 준비하기를 바랍니다. 등잔에 기름을 준비하고 기다리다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우리 주님을 찬송하며 맞이하고 우리 아름다운 잔치 영원한 그날에 들어가는 우리 하늘 가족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늘과 땅의 왕이시며 주관자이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날 세계는 점점 더 위험해지고 예수님 말씀하신 종말의 징조들이 가득합니다. 저희들 잠자는 어리석은 처녀들처럼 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며 기다리고 살다가 주님 오실 때 할렐루야 찬송하며 맞이하는 복된 하나님 나라 백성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